자, 오늘 뉴스장터는 오늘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십 분에 방송되는 엠비엔의 현역가왕의 오 회 방송을 어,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현역가왕은요, 아홉 시 십 분서부터 방송이 되는데 아홉 시 십 분부터 삼십 분 동안에는요, 전주에 있었던 방송의 하이라이트를 재편집해서 방송이 돼요. 뉴스 형식으로 방송이 되고 본 경연은 아홉 시 사십 분서부터 방송이 돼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오 회 방송은 팀미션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어, 팀미션은 자, 본선 이 차전에 올라온 오 회 방송에 올라온, 어, 스물다섯 명이 다섯 개 팀씩 해서 한 조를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개 조가 팀 미션을 진행을 하는데 팀 미션은요, 메들리전하고 에이스전으로 나눠서 진행이 되는데 오 회 방송은 메들리전입니다. 어, 패자부활전에서요, 어, 김산하와 한봄하고 마스크걸이 패자부활전을 했는데 한봄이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김산하고. 그런데 한봄이요, 자, 이렇습니다. 자진 하차를 했어요. 아이 때문에, 만삭 때문에 자진 하차를 했는데 출산을 했다고 해요. 득남을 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한봄이 빠지고 마스크걸이 올라와서 모두 스물다섯 개 팀이 팀 미션을 펼치는 것이, 팀 미션의 메들리전을 펼치는 것이 이제 오 회 방송인데요. 자, 오 회 방송은 특이해요. 그동안의 팀 미션하고 달라요. 여기에 참가자들 다섯 명씩만 하는 것이 아니고 남성 게스트가 하나씩 낍니다. 이게 새로운 포맷이다. 새로운 경연 방식인데 여기 보이는 대로 에녹이 함께 합니다. 그래서, 어, 명칭에서 팀미션 미니 콘서트 남과 함께라는 제목으로 이 메들리 미션이 진행되는 것이 오 회 방송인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이 나오고 뮤지컬 프린스 에녹이 어, 한 팀에 참여를 하고요. 그리고 최강 댄스 팀 어때가 또 이렇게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세 래퍼 한해도 어, 어느 팀에 참여해서 이렇게 경연을 도와줘요. 자, 그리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래식의 황태자 손태진이 참여를 합니다. 손태진은요, 마이진 팀이 임에 포함된 것 같아요. 린과 함께 듀엣하는 모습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메들리 미션은요, 합동 무대도 있고 듀엣 무대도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해에서는 에이스전이 펼쳐지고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어, 손태진 같은 경우는 린하고 이게 듀엣 무대도 펼치지 않습니까? 마이진 팀이고 김다현, 요요미, 유민지가 같은 팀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듀엣 무대를 펼치는 거예요.
그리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유진은 국악 슈퍼스타 김준수와 자, 이렇게 한 팀을 이뤄서 팀 미션을 진행을 하는데 전유진과 김준수가 또 이렇게 듀엣 무대를 펼치는데요. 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 현역가왕 제작진들은 경연이기는 하지만은 서바이벌을 잊고 함께하는 무대 자체를 행복하게 즐기는 현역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달되는 이신전심 무대가 펼쳐진다. 이 팀미션 메들리 미션에서는 약간의 어, 미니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섯 개 팀 중에서 에이스전을 포함해서 일 위 팀은 모두 본선 삼 차전에 올라오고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고요. 나머지 어, 이십 명이죠. 이십 명은 추가 합격 형식으로 이렇게 다음 라운드에 올라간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자, 오 회 방송의 메들리전이에요. 자, 이렇게 선공개 영상에 보면요. 자, 이렇습니다. 린과 손태진이 자, 이별이라는 노래를 듀엣 무대로 펼치는 겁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손태진이 린과 함께 듀엣 무대를 펼치는 것이 어, 오늘 방송 중에 나가는 거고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팀 구성이요. 어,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고점자가 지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높은 점수를 맞았던 어, 참가자가 마이진이지 않습니까? 마이진이 이백이십사 점을 맞아서 마이진이 지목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가 유원정이었었어요. 이백십오 점. 그래서 지목을 했고, 전유진이 백구십팔 점, 그리고 반가희가 백구십칠 점, 그리고 둘이가 백팔십구 점으로 이들이 이제 지목을 한 거예요. 네 명씩 지목을 해서 다섯 명씩 이렇게 한 팀을 이뤄서 팀 미션의 메들리전을 펼치는 것이 이제 오 회 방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다음 주에 이제 에이스전으로 해서 최고 점수의 일 등은 이제 모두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추가 합격 형식으로 이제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는 것이 팀 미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도 있어요. 오늘 재밌는 부분은 뭐냐면요. 신동엽의 애드립이 있었다고 그래요. 어떤 노래를 듣고 와, 내가 술을 먹을 때 이 노래를 들어야 되겠다 하고 어, 한 세 곡 정도는 술 먹을 때 들을 만한 노래다라고 이렇게 멘트를 해서 또 화제가 됐어요. 자, 이렇습니다. 이런 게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요. 대성이 왜 나는 안 부르냐, 남과 함께해서 나를 좀 불러주지라고 이렇게 항의를 하는 모습도 있었고, 또 하나는요. 심수봉을 벌떡 일으킨 무대가 있다고 그래요.
어떤 무대가, 심수봉 씨는 조금 이렇게 심사를 하면서 지금 정적이지 않습니까? 자리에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는데, 어, 이 팀미션 메들리전에서는요, 심수봉 씨가 벌떡 일어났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박수를 쳤는데 과연 어떤 무대에서 이렇게 심수봉 씨를 벌떡 일어나게 만들었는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오늘 밤에 방송되는, 오늘 밤입니다. 이십육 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사십 분이에요. 십 분부터는 하긴 해도 전주 방송을 하는 거고요. 본 경연 방송은요, 사십 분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라면서요. 현역가왕의 오 회 방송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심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방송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 지난주까지 어, 육 점 팔 퍼센트로 시작했던 시청률이요. 지난주 같은 경우 사회방송 같은 경우는 십일 점 삼 퍼센트를 찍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어, 방송도 과연 어느 정도 시청률을 올릴지 하는 부분도 관심거리예요. 왜냐면요, 지난주에, 어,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가 첫 방송을 했는데 십육 점 육 퍼센트라는 높은 시청률을 찍지 않았습니까? 같은 주에 현역가왕 십일 점 삼, 십육 점 육 이렇게 찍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방송 굉장히 중요해요. 어느 정도 시청률을 찍을지. 그리고 이제 이번 주 목요일에, 어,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의 이 회 방송 또 어느 정도 시청률을 찍을지. 지금 엠비엔과 티비조선이 이제 이 라운드 전쟁을 벌이지 않습니까? 예능 경쟁을 벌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